안녕하십니까. 영어대장 티쳐킴입니다. 예, 오늘은 도치 두 번째 시간으로 이 부사구 전치로 인한 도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부사구 전치로 인한 도치는요, 이제 도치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어떤 도치가 있냐면 이제 1형식하고 2형식의 문장에서, 그죠? 1형식하고 2형식의 문장에서 1형식 문형이 일단 어떻게 됩니까? 주어 다음에 1형식 완전 자동사가 나오고 뒤에 아무것도 못 오잖아요. 그런데 이 뒤에 부사구가 올 때가 있습니다. 부사구 올 때. 그죠? 이 부사구가 올 때 이 부사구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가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부사구를 써주고 여기에다가 조동사 뭐 do라던가 또는 뭐 그 did라던가 does 같은 그런 조동사를 쓰지 않고 그냥 주어 동사의 위치만 이렇게 바꿔요. 예, 요러한 도치가 있습니다. 요거는 2형식도 마찬가지겠죠. 이게 2형식 동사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주어 다음에 이렇게 2형식 동사가 있고 뒤에 뭐가 있겠어요? 보어가 있겠죠. 보어가. 그런데 얘도 도치를 하게 되면은 이 보어가 앞으로 튀어나가요. 보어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보어를 써주고 그 다음에 2형식 동사 써주고 그 다음 주어가 이렇게 뒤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완전히 바꾸는 것, 위치만 그냥 바꿔주는 게 있고요. 또 어떤 게 있냐면은 부정어라던가 또는 only 같은 거 있죠. only 같은 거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 well 같은 것들, 이러한 표현들이 나오게 되면은 도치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 뒤에 조동사가 붙어요. can이라던가 아니면 이 do 같은 거 있죠. 요런 게 붙고 주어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마치 의문문처럼 도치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처럼 그냥 주어 동사 위치를 그냥 바꿔버리는 도치가 있는 거죠. 요거 두 개를 우리가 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150번부터 몇 번까지죠? 예, 156번까지에 나와 있는 내용은 바로 요 도치입니다. 이 주어 동사의 위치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우리가 직접 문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도치를 왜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왜 하냐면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강조하려고 해요. 도치를 한다는 얘기는 힘이 들어가는 거죠. 에너지가 더 들어가는 거예요. 일반적인 문장이 아니라 에너지와 힘을 써서 그 문장을 뒤트는 거잖아요. 그죠? 그 이유는 첫 번째로 강조하기 위해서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균형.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일형식 문장인데 그 일형식 문장이 주어가 막 여기까지 와. 쭉 하고 막 두 줄 세 줄 돼요. 그리고 다음에 동사가 이렇게 쭉 나온단 말이야. 그쵸? 예. 그리고서 여기 뒤에 부사구가 나온다고 쳐봐요. 너무 길죠, 그죠? 예, 그럴 경우에는 조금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또 이해를 위해서 부사구를 먼저 써주는 거죠. 이렇게 부사구를 먼저 써주고 그리고 뒤에 이렇게 동사가 붙고 긴 주어가 뒤로 이렇게 쭉 빠지게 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문형의 균형과 또 그 이해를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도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강조가 많이 쓰여요. 그래서 우리가 원서를 읽다가도 이 도치가 되어 있는 문장을 여러분들이 한 paragraph 안에서 살펴보시면 거기에 중요한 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주제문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자가 뭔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도치 구문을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는 글을 읽으시면서 한번 이 점을 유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제 150번 들어갑니다. 대표적으로 이 there 구문이죠. There here 구문, 그죠? There here 구문. 이 문법적인 용어로 이게 뭐예요? 유도부사 구문이라고도 하잖아요. 그죠? 예, 이게 이제 일반 명사일 경우에, 대명사일 경우에는, 대명사 주어일 경우에는 도치가 일어나지 않죠. 이렇게 here you are, 그죠? 뭐 here it is 이런 식으로 대명사가 올 경우에는 정치가 되는데 일반 명사가 올 경우에는 이렇게 도치가 일어난다는 거. 수의 일치는 당연히 이렇게 시켜줘야겠죠. 자, 보시면은 there are 하면 있다죠. 뭐가 있습니까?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 예, great many people이죠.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은 어떤 많은 사람들입니까? Who have all the material condition이죠. 이 material은 무슨 뜻이에요? 이게 진짜 말 그대로 물질이죠. 물질. 물질인데 그러니까 어떤 그 돈이 좀 있는 거야. 그죠? 예, 금이 많을 수도 있고 현금이 많을 수도 있고 아무튼 이제 그러한 것들 모든 그러한 물질적 조건을 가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죠? 근데 이 물질적 조건들인데 뭐에 대한 of happiness죠. 행복의 모든 물질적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who네요. 그죠? 형용사절이 이렇게 두 개가 나열이 돼 있는 거죠. and로. 또 어떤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re profoundly unhappy예요. Profoundly는 뜻이 뭡니까? 이거 아주 극심하게죠. 극심하게, 극심히. 그죠? 아주 깊이, 그죠?
깊이 불행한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그러한 행복을 위한 물질적인 조건들, 그죠? 그것이 뭐 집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뭐 황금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unhappy한 사람들이 정말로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예. 예, 그 수많은 물질적 재물들을 나눠준다면 또 기쁨이 올 텐데 저 같은 사람한테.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151번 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there 구문이죠. 자, there 다음에 반드시 이렇게 be동사만 오라는 법은 없고요. 마치 조동사처럼 이런 게 껴들어가는 거죠. seem to 부정사 같은 거. 그러면은 있는 것처럼 보인다죠. 원래 there is there 하면 있다니까 이거는 근데 seem이니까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뭐가? have been이니까 또 있어 왔던 것처럼 보인다죠. Periods가 뭐예요? Periods. 이게 이제 어떤 기간을 말할 수도 있고요. 시대를 말할 수도 있고 시기를 말할 수도 있죠. 예, 어떤 시기들이 있어 왔던 것처럼 보인대요. 어디에? In early Chinese history죠. 초기 중국의 역사에 뭐뿐만 아니라 as well as in the Inca civilization. 잉카 문명에서뿐만 아니라 초기 중국 문명에서도 어떤 기간이 있었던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기간은 어떤 기간인가? In which가 설명해 주는 거죠. 바로 전쟁이 was almost absent. 바로 전쟁이 거의 결석했던, 그러니까 전쟁이 없었던, 그죠? 전쟁이 없었던 시대가 있었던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자, organized warfare죠. 이건 뭐예요? 바로 조직화된 전쟁이죠. 조직화된 전쟁. 그죠? 그냥 막 마구잡이로 막 창 던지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진짜 조직화된 전쟁. 자, 이것이 is unlikely to예요. 그러니까 뭐뭐 할 가능성이 낮은 거죠. Have begun, 시작했을 가능성이 낮은 거예요. 뭐 하기 전에는요. Before the stage of settled civilization. 바로 정착 문명이죠. 정착된 문명의 단계가 있기 전에는요. 그죠? 이 조직화된 전쟁이 시작되었었던 것처럼 시작되었던 것 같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럴 가능성이 낮다는 얘기입니다. 자, 되셨죠? 예, 자, 152번 갑니다. A man who goes mountaineering. 이게 뭐예요? 등산하다죠, 등산하다. 등산 가다요. 그죠? Go 플러스 ing 하게 되면 뭐뭐 하러 가다잖아요. 그죠? 우리가 go 만약에 fishing 이렇게 썼어요. 이건 무슨 뭐 하러 가는 거예요? 낚시하러 가는 거지. Go preaching 하게 되면 뭐예요?
Preaching 설교하러 가는 거죠. 뭐뭐 하러 가다입니다. 등산하러 가는 남자는, 사람은 must toil. toil이 무슨 뜻입니까? 이게 외우기 쉬워요. 이게 토할 정도로 고생하다, 수고하다 해서 이게 수고하다 이런 뜻이죠. 수고하다, 고생하다. 아, 또 일이야. 또 일, 또 일. 아, 수고해야겠네. 그래서 또 수고하다가 됩니다. 예, 바로 외워지지 않습니까, 이거? 예, 저도 옛날에 그 경선식이라는 그 영어 강사 있었어요. 지금도 있더라고요. 제가 그 19살 때 있었던 강사인데 거의 한 10년, 10년이 뭐야. 19살이니까 내가 지금 29이 아니라 38이니까 거의 20년 전 됐는데도 거의 뭐 냉동인간이에요. 생긴 게 똑같습니다. 20년 전이랑 그 경선식 선생 보니까. 그걸로만 그 사람은 한 몇십억 벌었어요. 이런 유치한 이 단어 이거 가지고서도. 예. 뭐 해마학습법이라 그래서. 근데 저는 추천합니다. 단어를 외울 때 etymology라 그러죠. 이 어원학에 입각해서 외우는 게 정통이고 상당히 좋아요. 어근, 뭐 접두어 이런 거 통해서 공부하는 게 좋지만 근데 머리 아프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런 이 경선식 이분이 하는 것처럼 해마학습법이라 그래서 아주 쉽게 단어를 연상법을 이용해서 외우는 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한 수천 단어를 뭐 한 몇 주 만에 그냥 외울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면서 익숙하게 해야 되고 또 뉘앙스 같은 것들은 조금씩 조금씩 잡아나가면 이제 그러면은 이제 또 이 효과가 극대화가 되겠죠. 그렇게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자, 아무튼 이 등산하러 가는 사람은 고생함에 틀림없다 또는 고생해야 한다. 그러나 자, out of toil. 자, 이게 지금 부사구가 앞으로 튀어나간 거예요. 동사가 comes죠. 그리고 strength가 주어입니다. 그죠? 그런데 그 수고로부터 뭐가 와요? 힘이 생기는 거죠. 그죠? 등산을 하는 게 쉽지 않죠. 힘들죠. 근데 갔다 오면은 또 막 다리 근육도 붓고 그리고 즐겁고 그렇잖아요. 그죠? 예. 자, and 그리고 또 지금 from strength가 앞으로 튀어나왔죠. 이것도 동사가 arise죠. 그리고 주어는 pleasure and joy 이게 주어예요. 그리고 그 힘으로부터 기쁨과 즐거움이 나오는 거죠. 예, 되셨죠? 예. 아주 균형이 잘 잡혀 있는 문장이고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153번입니다.
자, 저자, 그러니까 그 writer, 저자는요 쓰죠. 그죠? 뭐, 왜 했습니까? Because he is driven by the need to communicate. 그가 이끌려지기 때문이죠. 뭐에 의해서? 필요에 의해서인데 어떤 필요예요? 의사소통하고자 하는 그 필요. 그죠? 그것에 이끌림을 받아서 글을 쓰는 거야. 글 쓰는 사람이 자기가 소장하려고 글을 쓰지 않고 그 글을 통해서 사람들과 communicate를 하기 위한 그 마음 때문에 이 글을 쓰는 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behind the need to communicate가 지금 부사구가 앞으로 온 거죠. 바로 그 필요인데 communicate를 하고자 하는 그 필요 이면에는 뭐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또 필요가 있는데 어떤 필요? To share. 공유하려는, 나누려는 필요가 그 이면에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리고 또 부사구가 이렇게 튀어나왔죠, 문두로. 그리고 그 공유하려는 필요 이면에는 또 뭐가 있어요? 바로 이해되어지려고 하는 그러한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는 다 관종인 거죠. 예. <laughs> 이런 말을 쓰면 안 되는데, 예. 관심 받고 싶어 하는 거고, 내가 이해되고 싶어 하는 거고, 내가 공부한 내용, 내가 아는 내용, 내가 깨달은 내용, 이것이 이해되고 싶은 마음. 그래서 나누고자 하는 거고, 그래서 communicate를 하고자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저자인 거죠. 이러한 본능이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페이스북을 또 하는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 아무튼 이제 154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154번에 보니까 부사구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죠. 바로 under every achievement예요. 그러니까 모든 achievement가 뭐예요? 성취죠. 그리고 업적이 될 수도 있고. 자, 모든 성취 아래에는 존재한다는 얘기죠. 뭐가? The motivation이죠. motivation. 동기가 있다는 얘기인데 어떤 동기예요? Which is at the foundation of it. 일단 여기까지 끊어주면은 바로 이 it은 뭘 가리키는 겁니까? 업적이죠. 바로 그 업적의 그 파운데이션, 기초에 있는 동기. 되셨죠? 그러니까 모든 성취 아래에는요, 동기가 있는데 그 동기는 뭡니까? 그 성취의 토대에 있는, 그죠? 성취의 기초에 있는 것이 바로 이 motivation이죠. 자, 그리고 또 which가 계속 꾸며주죠. 이게 which 1번이죠. 형용사절 두 개가 나열되네요. 그리고 in turn은요, 뜻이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첫 번째가 차례차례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게 결과적으로 결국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결국 강화되어진다는 얘기죠. 뭐에 의해서? By the accomplishment. 바로 이것도 업적이고 성취죠. 예, 뭐 같은 뜻이에요. 요거 두 개 achieve랑 accomplish랑. 바로 the undertaking인데 이거는 undertaking이 그 맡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 일 정도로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일을 성취한 것에 의해서 결국에는 강화되어지는 그러한 동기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모든 성취에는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뭔가를 이루고 났을 때 그 뭔가를 이룬 것에는 반드시 동기가 있고요. 근데 그 동기가 뭐예요? 그 일을 이루고자 하는 그 기초죠. 그런데 이것이 결국에는 내가 그 일을 완전히 다 성취했을 때 그 동기가 또 강화되어지는 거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155번이에요. 자, 마침내 결국 자, 눈이 왔죠. 그쵸? 예. 그런데 그 후에 자, 이게 지금 그 관계대명사 절 안에서 전치사 관계대명사가 지금 원래는 이 뒤 이게 frost가 주어고 동사고 얘가 뒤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앞으로 지금 와서 이게 도치된 거죠. 자, 눈이 왔고 그 후에가 되겠죠. 그 후에 왔어요. 뭐가? The frost가 왔죠. 서리죠, 서리. 예. 그리고 그 거리는요, 보였어요. 마치 뭐뭐처럼 그 거리들이 were made of silver, 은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보였대요. 예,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156번 마지막입니다. 자, at a distance는 거리죠. 어떤 거리예요? 4분의 1마일이죠. 4분의 1마일 거리에 그 앞에 있는, 그죠? 그 남자인데요. 그 사람 앞에 있는 4분의 1 정도의 거리에 그러나 겉보기에는 at a stone's throw, 이게 돌 하나 던질 만한 거리에라는 숙어인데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라는 표현입니다. 지금 얘가 지금 부사구로서 앞으로 튀어나갔죠. 그러니까 동사가 나오고 뒤에 주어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겉보기에는 외관상 돌 하나 던질 만한 거리에 뭔가 이렇게 있었다는 얘기죠. 뭐가? 아주 거대한 표면인데 of rock, 바위의 커다란 커다란 표면이 거기에 서 있었다 이 얘기죠. 예, 되셨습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 도치를 왜 하는지 바로 강조와 균형을 위해서 한다는 거, 그죠? 수사적인 그러한 차원도 있고요. 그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앞으로는 지문에서 원서 읽다가 이렇게 도치가 된 문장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유심히 보시면서 저자가 이거를 왜 도치를 했을까 한번 좀 이렇게 질문해 보면서 글을 읽으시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랜만에 구문 강의 올렸는데 이제 이어서도 계속해서 구문 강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